아침 해가 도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아침 해가 돋을 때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주여 나를 도우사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어두운 세상 지낼
햇빛 되게 하소서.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우는 가뭄을 보람있게 보 주의 일을 행할 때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가뭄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 주여 나를 도우사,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헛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주여 나를 도우사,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헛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주여 나를 도우사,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헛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 주여 나를 도우사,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헛송 어두운 세상 지날 때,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한번 가면 안 오는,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가뭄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헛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주여 나를 도우사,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헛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예수가 함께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마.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라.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찬양할 때 여러분의 모든 악한 생각들이 물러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널 승리하. 다시 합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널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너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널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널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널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내 친구를 삼가 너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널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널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너 친구를 삼가 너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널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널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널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주시리니 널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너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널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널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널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너희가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깊이 박음으로 세움을 입어라. 세움을 입어라. 주가 주신 교훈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믿음에 굳게 서서 너희 맘에 깊은 곳에 감사 넘치게 하라. 너희가 예수와 다시 살았으니 위의 것을 구하라. 거기는 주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앉아 계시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새 땅의 것을 생각 말라. 땅의 것을 생각 말라.
이는 내가 예수 따라 새 생명 얻어서 너희가 예수와 다시 살았으니 너희가 예수와 다시 살았으니 위의 것을 구하라. 거기는 주께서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느니라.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 마라. 이는 내가 예수 따라 새 생명 얻었음이라.